경기 뉴스인 시작하겠습니다. 경기도가 부실 시공으로 문제가 된 부영주택이 건설 중인 도내 열 개 아파트 단지에 대한 특별점검을 실시 중인 가운데 남경필 경기도지사가 화성시 동탄 이신도시 부영아파트 에이 칠십삼 블록 공사 현장을 찾아 부실시공 사태 해결을 다시 한번 촉구했습니다. 남경필 지사는 지난 이십구일 모상규 도 공동주택과장을 비롯해 기동안전점검단, 품질검수위원, 전문가, 담당 공무원으로 구성된 특별점검반원과 부영아파트 에이 칠십삼 블록 공사 현장을 직접 점검한 뒤 간담회를 주재했습니다. 남경필 지사는 이날 현장 방문 직후 부영아파트 사태에 대한 해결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제출해 주민에게 진솔한 사과와 하자보수 백 퍼센트 완료 등 부영주택에 성의 있는 조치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한편 경기도는 부영주택이 건설한 도내 열 개 아파트 단지에 대해 화성시, 하남시, 성남시 등 관할 세 개 시와 경기도 기동안전점검단, 아파트 품질검수위원 칠십사 명을 투입해 지난 이십오일부터 구월 일일까지 특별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